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2023년 9월 29일 즐거운 한가위, 풍성한 한가위, 모두 건강하게 성무 잘하시고, 연휴가 깁니다. 연휴가 5분에 일주일이니까 넉넉한 마음으로 넉넉하게 한가위, 풍성한 한가위 잘 지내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팔공맨발 인사드리겠습니다. 한가위 잘 보내십시오. 네, 이렇게 아침 일찍 잠에서 깨어서 이제 근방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여기는 대구 동구 이제 효동 초등학교 있습니다. 여기 운동장입니다. 운동장인데 맨발 걷기 쉬워요. 학교 운동장은 모래가 조금 굵지도 안 하고 잘지도 안 하고, 맨발 걷는 참 좋습니다. 여기서 저는 여기서 이제 오늘 처음입니다. 처음이고 이제 저녁으로 이제 보면은 몇몇 분들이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으면서 오늘 이제 처음 와봤습니다. 처음 와보고 오늘 아침에는 이제 한가위를 맞이해서 세상이 조용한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시간. 잠에서 어제 또 오늘 한가위 닫고 어제 또 한 잔씩 드시고 또 아직까지 잠에서 이제 잠에 취해 있은 분, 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제 성모 벌초하러 가실 분, 또 아침 일찍 또 식사 담당들은 이제 식사 이제 반찬하고 이제 준비하는 분들 모두 분주할 텐데, 또 저는 팔공맨발은 또 오늘 여기 또 효동 초등학교 와서 맨발 걷기 시작합니다. 네. 오늘 또 안전운전 하시고 성모 즐거운 성모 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늘 맨발 걷기 하십시오. 맨발 걷기는 과학입니다. 네. 맨발 걷기를 하면은 모든 병을 다 치료할 수 있다.
이것은 오로지 자기와의 싸움. 누가 병을 안 고쳐줍니다. 의사도 안 고쳐줍니다. 병은 자기와 싸움. 네. 맨발 걷기를 하면은 모든 병을 다 치료할 수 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학교 주위에 좀 이를 좀 소개 좀 해 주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정문이고요. 정문이고. 요 학교가 1, 2, 3, 4, 4층, 4층으로 밑에는 5층입니까? 4층으로 되어 있고, 여기 보면 태양의 아들들이 꿈꾸는 학교, 대구 효동초등학교. 이 국기 계양대도. <laughs> 이거 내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이게 학교 다닐 때 원래 있잖아요. 태극기, 뭐 또 학교 국기, 또 뭐 새말기 이런 거 다 하잖아요. 저는 또 해마루 스스로 함께 미래를 열어가는 효동 미래학교. 여기가 실내 체육관입니다. 배구 코트도 있고. 네. 쭉 보면 화분들 정결하게 청결하게 되어 있네요. 또 여기는 테니스장입니다. 테니스장. 야간에도 테니스 칠 수 있는 조명시설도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둘레를 보면은 꽃들도 있고, 배추도 심어놓는 배추. 여기는 대구 효동초등학교입니다. 네. 대구 동구 효동초등학교. 요 꽃들도 있고, 꽃이 많이 심어놨네. <laughs> 배추 굉장히 많이 심어놨, 둘, 넷, 12폭, 요 적은 데에다가 12폭 심어놨습니다. 야, 배추 심어, 배추 김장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배추 많이 심어놨어. 아, 이거는 당근이네, 당근. 당근. 빨간 당근 있잖아요, 당근. 토끼하고 말이 좋아하는 당근. 이거 당근이네요. 아. 이거 철봉대. <laughs> 아, 다 적다. 내 키보다 더 적어요. 와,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는 굉장히 컸었는데. 와. 초등학교 다닐 때 제가 적었으니까 철봉이 커져 보입니다. 네. 굉장히 적네요, 철봉이. <laughs> 그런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십시오. 씨름장 같이 모래가 부슬부슬 들어가잖아요. 모래가 들어가는데 이런 데는 하면은 처음 하신 분들은 굉장히 발 안 아픕니다. 이런 데, 그렇죠. 이런 데가 이제 바닷가하고 거의 비슷하다. 바닷가. 바닷가는 이 여기 푹신하면서 또 물이 있잖아요. 물 염분도 있고. 예. 그래 이런 데 하면은 처음 초보자들은 굉장히 쉽다. 이제 뭐 애들 뭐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데고. 이거는 팔림 단련, 체력 단련. 그 전형적인 이제 초등학생들이 이거는 자꾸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것도 하는 데고. 그래, 이제 뭐 터널 들어갔다 나왔다. <laughs> 요거 하고 저 또 수도, 저또 수도가 있네. 수도가. 요거는 시소 두 개 있고. 저 이제 요거는 이제 수돗물이 있습니다. 향나무도 두 나무 저리 다 있고. 이래서 초등학교, 아, 여기 벤치도 있네요. 이게 이제 운동회 같은 거 하고 하면 이제 벤치에 앉아서 이제 운동 다 합니다. 이거는 흙길이니까 흙운동장 요런 데 드뭅니다. 요즘 초등학교에도 밑에 전부 다 저기 깝니다. 깔고 운동장이 굉장히 적게 해놨습니다. 근데 여기는 운동장이 좀 굉장히 넓다. 네. 이상은 맨발 걸으면서 한가위를 맞이해서 구독자님께 인사드리고 이제 맨발 걷기를 시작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즐거운 명절 되시고 즐거운 한가위, 대보름 보름달같이 둥근 둥근 마음으로 쭉 행복하게 사십시오. 감사합니다.